팀워크는 이제 구성원들이 같이 반갑습니다. 문성유입니다. 그 살아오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, 또 실천해보고 싶은 단어가 사자성어 중에 이제 역지사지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하고 스스로도 많이 이제 그, 그 되새겨보면서 살고 있는데, 제가 갑의 위치에 있을 때, 내가 이제 을의 위치에 있었을 때 느꼈던 억울함이나 불편함은 절대 안 하려고 그랬어요. 그러면서 상대방을 내 이해해주고 같이 그 가려고 노력을 했거든요. 그런 것들이 이제 조직의 그 결국은 이제 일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팀워크가 하는 거예요. 팀워크의 개인 구성원들이 같이 힘을 합치지 않으면은 일을 나갈 수가 없어요. 여러분도 나중에 직장생활 하다 보면은 그런 가치가 조직 안에서 자기가 성장하는데 훨씬 더 큰 가치를 주는 가 될 겁니다. 제가 이제 봤을 때 두 가지 점을 조금 염두에 두는 게 그 진로 이제 직장 생활에 성공하기 위해서 하는 게 이제 약간 가식적이 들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첫 번째가 그 성실함이에요. 성실함. 그러니까 조직에서 자기 창의적인 개발도 하고 뭐 하지만은 그 요령 피우고 이러는 거는 위에서 봤을 때는 다 보여요. 본인은, 본인은 굉장히 자기가 뭐 똑똑하고 뭐, 뭐 해서 혼자 요령 피우고 다른 길을 한다고 치더라도 위에서 바라보는 윗사람이나 관리자 입장에서는 다 보이거든요. 결국 자기한테 도움이 안 돼요. 그냥 성실하게 하면서 팀워크 해서 이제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 같고, 두 번째는 그러니까 어느 자리 그 조직을 가면은 그 한 곳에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단계를 거쳐 나갈 수도 있는데, 그럴 때마다 최대한 여러분의 그 전문성을 높여 나가는 노력을 꾸준히 해야 될 거예요. 그 전문성은 어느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, 지금까지 배웠던 지식은 직장생활을 하기 위한 기초적인 거고, 그 직장생활 하면서는 또 거기에 갖고 있는 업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업에서 본인이 존재할 수 있는 전문성을 계속 꾸준히 해나가야 되거든요. 그리고 그런 전문성을 자기가 스스로 하고 있어야 나중에 어떤 새로운 기회가 생겼을 때도 자기가 이제 도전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나중에 여러분이 직장생활을 하게 되더라도 꼭 염두에 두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고 다름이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.
그러니까 차이 문제죠, 차이. 그러니까 차이 문제는 누가 옳, 옳고 그르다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그 모든 상황을 보면은 이게 옳고 그름의 문제 아니고 다름이 문제를 다를 수 있다는 걸 인식을 하면은 갈등은 많이 완화될 거예요. 리더가 될수록 제가 봤을 땐 비전을 서로 공유를 해주고 그 밑에 사람들한테 이제 그 책임도 주면서 자율성을 주어주는 게 그게 이제 일의 생산성을 높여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지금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한, 발을 한 번 내딛는 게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여러분 스스로 자신을 믿고, 세상은 불의보단 공정함이 많아요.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충분히 사회가 주어질 거예요. 다만 이제 최근에 경제가 안 좋아서 그 여러 가지 그런 불확실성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은 좀, 좀 어려움이 더 가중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의 결과는 공정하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좀 믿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 저 원하시는 거 다 우리 경자년에 다 이룰 수 있기를 그렇게 기원해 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